엄마, 아빠 들어보세요. 하나님의 말씀과 사랑으로 가르치고 우리 착한 아기 아름답고 예쁘게 씩씩하고 바르게 자라나도록. 엄마, 아빠 들어보세요. 하나님의 말씀과 사랑으로 꾸짖고 우리 착한 아기 아름답고 예쁘게 씩씩하고 바르게 자라나도록. 엄마, 아빠 들어보세요. 하나님의 말씀과 사랑으로 칭찬하고 우리 착한 아기 아름답고 예쁘게 씩씩하고 바르게 자라나도록. 엄마, 아빠 들어보세요. 하나님의 말씀과 사랑으로 책망하고 우리 착한 아기 아름답고 예쁘게 씩씩하고 바르게 자라나도록.
안녕하세요. 소망 일반 황재율 엄마입니다. 역대하 십사 장 통독하겠습니다. 아비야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움에 다윗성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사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 그의 시대에 그의 땅이 십 년 동안 평안하니라. 아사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선과 정의를 행하여 이방 제단과 산당을 없애고 주상을 깨트리며 아세라 상을 짓고 유다 사람에게 명하여 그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게 하며 그의 율법과 명령을 행하게 하고 또 유다 모든 성읍에서 산당과 태양상을 없애매 나라가 그 앞에서 편안함을 누리니라. 여호와께서 아사에게 평안을 주셨으므로 그 땅이 평안하여 여러 해 싸움이 없는지라. 그가 견고한 성읍들을 유다에 건축하니라. 아사가 일찍이 유다 사람에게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찾았으므로 이 땅이 아직 우리 앞에 있나니 우리가 이 성읍들을 건축하고 그 주위에 성곽과 망대와 문과 빗장을 만들자. 우리가 주를 찾았으므로 주께서 우리 사방에 평안을 주셨느니라 하고 이에 그들이 성읍을 형통하게 건축하였더라. 아사의 군대는 유다 중에서 큰 방패와 창을 잡는 자가 삼십만 명이요 베냐민 중에서 작은 방패를 잡으며 활을 당기는 자가 이십팔만 명이라. 그들은 다 큰 용사였더라.
구스 사람 세라가 그들을 치려 하여 군사 백만 명과 병거 삼백 대를 거느리고 마레사에 이르매 아사가 마주 나가서 마레사의 스바다 골짜기에 전열을 갖추고 아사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여호와여, 힘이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는 주밖에 도와줄 이가 없사오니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도우소서. 우리가 주를 의지하오며 주의 이름을 의탁하옵고 이 많은 무라를 치러 왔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우리 하나님이시오니 원하건대 사람이 주를 이기지 못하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구스 사람들을 아사와 유다 사람들 앞에서 치시니 구스 사람들이 도망하는지라. 아사와 그와 함께한 백성이 구스 사람들을 추격하여 그랄까지 이르매 이에 구스 사람들이 엎드려지고 살아남은 자가 없었으니 이는 여호와 앞에서와 그의 군대 앞에서 패망하였음이라. 노략한 물건이 매우 많았더라. 여호와께서 그랄 사면 모든 성읍 백성을 두렵게 하시니 무리가 그의 모든 성읍을 치고 그 가운데서 있는 많은 물건을 노략하고 또 짐승 지키는 천막을 치고 양과 낙타를 많이 이끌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더라. 아멘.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제자인 줄 알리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제자인 줄 알리라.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오 절. 아멘. 나나나나나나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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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 난난난 나눔의 어린이 퐁퐁퐁 마음을 나누지요. 난난난 기도의 어린이 두 손 꼭 아멘 기도해요. 나나나나나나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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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 난난 사랑의 어린이 뿅뿅뿅 사랑해 사랑해요. 난난난 예수님 닮아가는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 난나나난나나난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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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 쑥쑥 자라요 쑥쑥 무럭무럭 자라요 무럭무럭 하나님 내게 주신 생명이 자라요. 말씀으로 냠냠냠 냠냠 사랑으로 쏙쏙쏙 쏙쏙 예수님 내게 주신 사랑이 자라요. 하나님이 내게 주신 영원한 생명 말씀 속에 사랑 속에 그 생명 자라요. 쑥쑥 자라요 쑥쑥 무럭무럭 자라요 무럭무럭 하나님 내게 주신 생명이 자라요. 말씀으로 냠냠냠 냠냠 사랑으로 쏙쏙쏙 쏙쏙 예수님 내게 주신 사랑이 자라요. 생명이 자라요. 모여봐 모여봐 여기 모두 여기 여기 모여봐. 신나고 재미있는 일곱 가지 생명 이야기. 첫째, 성경 말씀 따라 걷고, 둘째, 예수님을 바로 알고, 셋째, 사랑으로 하나 될 때 우리 모두 룰루랄라. 모여봐 모여봐 여기 모두 여기 여기 모여봐. 신나고 재미있는 일곱 가지 생명 이야기. 넷째, 예수님을 전하고 예수님 믿으세요. 다섯째, 하나님 나라 세워가고, 여섯째, 사랑을 나눠. 일곱 번째, 성령님 안에 기도할 때 생명이 쑥쑥 사랑이 쏙쏙. 모여봐 모여봐 모두 여기 여기 모여봐. 신나고 재미있는 일곱 가지 생명 이야기.